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문서예 강사 청운 이대석입니다. 우리가 오늘 공부해야 할 서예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자면 문자를 소재로 한 조형 예술입니다. 영화배우만 예술인이 아닙니다. 우리 서예인들도 글서자 재주예자 서예, 바로 서예도 예술인의 한 가지입니다. 시각예술로 표현되지요. 정부에서도 우리 서예를 지원해 주기 위해서 서예진흥법을 만들어서 2018년 12월 11일 날 국회에서 이렇게 정식으로 통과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예산 부족이라는 명목으로 흐지부지 되어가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예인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열정을 가지시고 서예에 임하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서예 공부에 있어서 아주 기초적인 세로 긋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붓을 세우는 법, 즉 붓을 일으키는 방법, 이것을 공부 한번 해보고, 우리가 글자를 쓸 때 방향 전환하는 전필법이 있는데, 즉 붓을 굴려서 방향 전환하는 전필법과 또 붓을 꺾어서 방향 전환하는 전필법, 꺾을 자자 불필자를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글을 쓰기 전에 우리가 이 먹물을 붓에다 흠뻑 묻힙니다. 이거 흠뻑 묻히지 않으면 붓토에 기포가 생겨서 붓이 갈라지는 법이 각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글씨를 쓸 때는 먹물을 붓에 흠뻑 묻혀서 먹물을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먹물을 흘려서는 우리가 글씨를 쓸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이 먹물을 빼주십니다. 빼면 되는데, 뺄 때 벼루 모서리를 이어서 이렇게 훑어주십시오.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먹을 가지고 붓을 눌러서 이렇게 먹물을 빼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렇게 되면 붓끝이 납작해져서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벼루 모퉁이를 이용해서 붓을 360도 돌리면서 이렇게 붓을 잘 깔끔하게 정리해 주십시오. 원추형이 되도록 이 봉은 뼈조각에 이렇게 먹물을 빼주시는데, 먹물을 또 많이 빼는 것도 안 좋아요. 그러면 얼마만큼 먹물을 빼야 되느냐 좀 궁금하시죠? 글씨 쓰기에 약간 먹물이 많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빼주시면 제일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묻혀야 여러 자리를 쓸 수 있거든요. 먹을 한번 묻혀서 글씨를 많이 써야 글씨에 힘이 실리고 필력이 생기기 때문에 약간 많다는 느낌 올 때까지 먹물을 빼주시고, 또 평소에 그렇게 연습해야 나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다 정리가 됐으면 이제 붓을 잡아 보겠습니다. 물론 잘 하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내가 왜 이렇게 자꾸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처음부터 올바르게 익혀야지 나중에 고치려고 하면 안 고쳐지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올바로 붓을 잡는 방법을 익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엄지와 중지를 마주 잡고 식지는 그 위에다 이렇게 됩니다. 살짝 대시고, 넷째 손가락 무명지는 손톱과 살 있는 이 부분을 갖다가 필관에 이렇게 됩니다. 되고, 나머지 손가락 이 약지는 그때 이렇게 잡습니다. 허장실지란 말이 있습니다. 손바닥은 허하게, 즉 허하다는 것은 계란 하나 들어갈 정도로 비워두라는 것입니다. 비워두고 이 손가락에다 힘을 주고, 필관은 똑바로 일직선에 가게끔 세워주시고, 팔은 들고 몸은 상체는 꼿꼿하게 펴주시고, 왼손은 화선지를 약하게 잡아주시고, 이게 좋은 붓 잡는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붓을 세우는 법, 즉 붓을 일으키는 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글씨 쓸 때 이렇게 하고 붓을 그대로 들어버리면 이렇게 붓이 휘어지지 않습니까? 이 휘어진 상태로 어떻게 글씨를 쓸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휘어진 붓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어떻게 일으키냐? 자, 붓 끝을 중심을 잡고 붓 끝에다가 힘을 주고 붓 끝에를 잡고 이렇게 일으키는 겁니다. 이렇게.
자, 붓 끝에다 힘을 주고 붓 끝을 짚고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붓을. 그래야 다음 글씨를 쓸 수가 있거든요. 자, 몇 번 하다 보니까 붓이 좀 일어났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 붓 끝을 짚고 붓이 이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붓을 세우는 것은 붓 끝 부분을, 이 붓 끝을 축으로 해서 이렇게 일어서는 겁니다. 그 마치 장대 높이 선수가 그 장대를 가지고 달려가다가 장대를 꽂으면 장대가 누워서 이렇게 딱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듯이 붓 장대가 누워서 일어나듯이 이 붓이 딱 놓아서 이렇게 세웁니다. 이렇게. 이때 붓 끝이 중앙에 모이는지 확인하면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짚고 쓰고, 이때 붓 끝이 중앙으로 모여야 됩니다. 조금 빨리 해볼게요. 짚고 놓고 세우고 놓고 세우고 붓 놓고 세우고. 자, 이번에는 세로도 한번 찍어 볼까요? 세로로.
세우고, 붓 끝을 축으로 해서 일어난다. 예. 비행기가 활주로에 앉듯이 살짝 살짝 앉아서 그 다음 일어난다. 놓고 세우고. 이 원리를 알았으니까 이제 숙달, 계속 숙달을 해야 돼요. 이번에는 이렇게 가로도 한번 찍고 세로도 한번 찍고 그 다음 옆에도 한번 찍고 일으키고, 예, 이런 식으로 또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로로 놓고 세우고, 세로로 놓고 세우고, 그 다음에 사선으로도 놓고 세우고, 그 옆에다가 하나 놓고 세우고, 놓고 세우고, 놓고 세우고, 사선으로도 놓고 세우고, 이렇게 옆에서 하나 놓고 찍고, 이렇게 놓고 세로 찍고 세우고, 옆에 놓고 세우고, 놓고 세우고.
예, 이렇게 놓고 세우고 놓고 세우고. 비행기가 착륙하듯이 살짝 놓고 이렇게 붓을 세워 놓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살짝 놓고 붓을 세우면서 으차, 예. 또 살짝 놓고 무릎 짚고 아이고 일어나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붓을 이렇게 일으키는 겁니다. 이렇게 다음 글씨에 이어서 다음 글씨 쓰기 위해서 휘어진 붓을 다시 일으킵니다. 예. 이렇게 충분한 연습을 해 주셔야 붓을 세울 수 있고, 붓을 세울 수 있어야 다음 글씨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